모자 벗어봐봐. 머리 왜 이래? 너 지금 교관에 침 뱉었어?
자, 일자로 씁니다. 아, 진짜 뭐하고 있어, 지금 다들.
아, 근데 아니, 진짜 오늘 찐텐이가. 아, 놀러 온 거 아이가?
찐텐입니다. 놀러 온 거 아닙니다. 오늘 진짜 뒤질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군화랑 그 다음에 군복들을 일단 한 명씩 배급을 해줄 겁니다. 자, 남자 한 명씩 나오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각오 한마디 해주시고 환복하러 가시면 됩니다.
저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교랑 교관 누군지 모르겠지만 철원 특급전사 출신 저한테 안 통합니다.
아, 특급 전사 출신.
오늘 MVP 받겠습니다.
자, 하세요.
아, 저도 한마디 하면 안 돼요? 저 국토까지 다녀왔는데 저보다 먼저 탈락하는 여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말하세요.
오늘 낙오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낙오 없이 가겠다. 자, 여러분들 오늘 훈련 진짜 빡셉니다. 교관님도 여러분도 다 아는 사람일 수 있어요.
뭐? 누구예요?
딱 보면 아, 좆됐다 싶을 겁니다. 다들 알아서 분위기 잘 맞추세요.
오늘 살짝 예능 섞입니까 안 섞입니까?
제가 아까 봤는데 방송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 훈련에 최적화된 사람입니다. 자, 왔어요, 발사!
멋있습니다.
와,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습니다.
조용히 해요. 누가 말하래. 자, 여기가 센터. 29번.
29화 훈련병 기준!
기준. 여기가 리더니까 예쁘게 오와열. 알겠어? 예쁘게 오와열.
제가 리더입니까?
리더야.
알겠습니다!
문제 있어?
문제 없습니다.
여기 와. 누가 뒤로 가래.
죄송합니다.
오케이, 여기가 센터. 예쁘게 오와열. 테스트야. 실시.
우아해!
너 리필이지?
29번 들어가. 들어가. 29번.
집합!
너 제일 뒤로 가. 15번. 시험훈련생!
8번 웃어? 엎드려 뻗쳐. 너 머리 색깔이 뭐야?
시험훈련생 규정! 벌칙 받았습니다!
머리 핑크야?
핑크색입니다!
자, 여러분들 애벌레가 뭔지 아시죠? 퍼킹 애벌레. 여러분들 팀워크가 있는지 잘 보겠습니다. 다 연결합니다. 애벌레처럼. 실시! 빨리 해, 빨리 해. 눈치 보지 말고. 빨리 안 해? 대가리! 원초표, 원초표! 원초피라고 생각도 없어. 빨리 다리 올리라고. 어?
누가 다치래? 누가 다치래? 아, 29번. 다시 연결해. 너 뭐하고 있어? 너 리더야 아니야?
리더입니다.
그냥 빨리 지시해. 왜 그래? 엎드려 뻗쳐. 누가 쓰래?
됐어, 빨리 해야 돼, 빨리.
올려, 올려.
그만 일어서! 일어서라고!
일어서! 정신 차려!
너 왜 난리야? 어? 왜 난리야? 일어서라고. 정신 차려. 훈련 시작도 안 했어. 왜 그래? 이게 어려워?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나의 테스트야. 무슨 테스트? 팀워크 테스트. 그렇지? 누가 푸시업을 시켰어? 운동을 시켰어? 그냥 연결하라 그랬어. 퍼킹 애벌레처럼. 어려워? 그거 하나도 못하면 어떻게 해? 15분.
악!
정신 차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핑크 대가리 있던데 누구야? 여기. 8번. 모자 벗어봐봐. 머리 왜 이래? 너 지금 교관에 침 뱉었어?
아닙니다.
어?
벌칙 당했습니다.
대가리가 왜 그렇게 생겼어?
벌칙했습니다.
벌칙이 뭐야?
게임 졌습니다.
관중입니다!
Shut up! 웃겨? 아닙니다. 청원 다 엎드려 뻗쳐. 오케이, 애벌레 한 번 더 연결해. 제대로 안 되면 바늘을 죽일 거야. 실시!
실시!
빨리 안 해? 너 왜 이래? 29번 빨리 엎드려 뻗쳐. 빨리 해.
빨리 빨리! 올려 빨리! 빨리 올려!
개판, 개판. 번 일어서! 15번 핑 대가리.
악!
아까 그 대열 기억나지?
기억납니다.
여기 몇 번? 몇 번?
10번이요.
휴가 왔어요?
아니요.
다운! 누가 지침하래요? 누가 앞으로 지침하래요? 여러분 지침하는 거 좋아하세요?
아닙니다.
청원 앞으로 지침. Shut up! 누가 감사합니다 했어? 누가 감사합니다 했어?
이 학생이 있습니다.
이 새끼 봐라. 너 손가락 봐라. 다시 해. 다시 해.
이 학생이 있습니다.
너 일어서. 동의생활 팔아먹어? 아! 곰걸음. 한 바퀴 돌아. 실시.
실시!
곰걸음. 더 빨리 가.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넘어지지 말고.
점심 식사는 몇 분입니까?
조용히 해. 내 마음이야.
네? 교육생 내려갈 때 걸어서 가고 식당에서도 뛰지 마. 알았어?
아니. <laughs> 오세요. 같이 밥 먹으세요. 이해합니다. 일어서세요.
자, 배식 빨리빨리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시간이 없어요. 배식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뒤에 사람들은 밥을 못 먹습니다.
허리 됐어, 지금. 난리 안 큰일 났다. 밥도 못 먹겠다, 이거. 밥이 안 넘어간다.
예?
밥이 안 넘어가.
야, 밥 10분 만에 먹으라는 건 좀 심한 거 아이가?
아, 근데 이거 제가 늘렸어요. 5분에서 10분으로 늘렸어요.
가면 돼, 가면 돼, 담배 피러 간대.
여러분들, 김성태가 자퇴한다는데요? 반킨봉을 존나 열심히 하고 이거 한 번 했다고 이거 한다고 저 갑자기 자퇴할 거라. 아니, 어떻게 된 거죠?
뭐 어쩌라고 자취할 건데요?
자퇴하는 반킨봉 그렇게 열심히 하고 7시간 하더만 씨발년아.
<laughs>
여기서 한 시간 했는데 씨발년아.
어디? 어쩌라고 씨발년아, 니 때문에 씨발년아, 니가 이제 알아야 씨발년아, 씨발년아. 니가 어제 니가 하라며 씨발년아. 니가 하라 했잖아. 어? 니가 하라 했잖아.
콜라 가져와. 씨발 새끼야, 빨리 성태한테 빨리 콜라 가져와.
아니 그리고 리더를 왜 내가 아니 당신이 해야지. 왜 리더를 왜 내가 하고 기다리냐고. 아 리더 아니 이제 말하세요. 당신이. 아니 리더 이제 당신이 하세요. 제가 말할 겁니다.
할만하세요, 보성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별거 없습니다.
아까, 네.
근데 여자들도 하는데 지금 남자가 지금 열애자가 너무 많이 종친 애들이 너 몇 명이야? 누구누구 있어? 린다라 밥을 목구멍으로 넘어갑니까?
뿌리씨 지금 어때요? 아직 3분의 1 했어요.
네?
어땠어요?
3분의 1이요?
예.
저 몸이 이상해요.
근데 밥은 꾸역꾸역 다 처먹는데? 네? 맛있게 먹는데요, 뿌리씨? <laughs>
밥을 먹어야 힘을 내죠.
화이팅해. 아, 잠시만요. 자퇴 공지를 올렸다고요? 잠시만요.
안 올렸어.
일단 가만히 계세요.
안 올렸어요.
아, 가만히 계세요.
안 올렸어요.
아니죠. 당신은 락이에요. 못 나간다니까.
아니.
아니, 죽어야 나간다니까요, 당신은. 예?
죽은 것 같은데요? <laughs> 죽은 것 같은데?
당신 좀 들고 있어요.
아, 예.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잠시만. 저 차례.
네.
저 차례 부총장.
아, 잘 찾으셨어요.
진짜 기절할 것 같을 때, 쓰러질 것 같을 때 포기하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다 같이 끝내야지.
자, 23분 가자!